공략가 창조신 공자신입니다. 오늘 게임은 사이퍼즈 그리고 고인물 초대석에 돈벼락파를 모셨습니다.
왜 깐티 유니크 없는데
아, 유니크 안 주니?
안 주지.
네, 아직 3박스, 4박스나 남아있으면서 유니크 박스.
아니, 별로 소용없어. 많이 썼지, 많이 썼지.
아, 판 서비스다.
많이 썼지. 많이 썼지, 썼지.
썼어. 야, 그래 쌀 거야 계속.
뭐 쓰리지 이상 소리 하는 거야.
오늘 써서 한마디도 못 듣고 한 개도 못 들었네. 눈 뜨자마자 뭐지? 결제 거부 이거 뭐야? 계속. 뭐 한번 내가 전화해볼까나? 누가 내 카드 뭐 도용하는 건가?
잘 저장해야지 그런 걸.
그냥 구글 에디스 이게 뭐야 대체?
구글 에디트?
에디스 이게 뭐지 계속?
구글 에디터 아니야?
에디트인가? 에디스 아니야? 에딕스? ADS야.
이게?
애즈네. 애드네. 애드. 구글 애드네.
아, 구글 에디트.
애드. 이게 뭔데 계속 결제가 거부됐습니다 뜨지? 누가 내 거 쓰나?
아이고.
카드 나한테 있는데.
구글 에디트. 사용법.
근데 계속 거부하고 있음. 거부되었습니다 뜨는데 결제가.
그렇지.
이게 왜 계속 뜨는 거지?
구글 에디트.
이게 뭔데 계속 그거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지?
블로그.
광고하세요인데? 구글 비즈니스 성장 이루세요. 뭐지? 광고 같은데? 광고 대행사 나는데? 구글 전문 광고 대행사 본드 애드. 이게 왜 결제가 되는 거야 계속? 결제 오류가 뜨는 거야 나한테? 나 결제한 적도 없는데? 거부됨 계속 거부됨. 어제부터 왔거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지?
또 왔는데 똑같은 거. 내용물도 변함없음. 뭐지?
구글 에디트 그냥 뭐 키워드 뭐 보여준 것 같은데 블로그에서 이런지. 그걸 왜지? 그걸 네가 왜 하지?
수익 창출 그건데? 밑에 보면 광고.
유튜브 광고인가?
그런가? 유튜브 광고인가? 뭐지? <laughs> 아, 이게 뜰 이유가 없거든?
더 좋은 건
그러니까.
결제하면 결제 내용 올 거 아니야. 취소돼서 안 오는 건가? 계속 결제 취소돼서 오던 메시지가, 아, 메일이.
저기야.
왜지?
결제 거부했습니다. 취소가 아니고 거부했습니다. 뜨거든. 이게 왜 뜨는 거지? 내 유튜브 광고하는 거 없는데?
죽여버려. 아, 엘리 공시. 동원 치자? 아, 엘리 공을 잡았는데 아쉽다.
<laughs> 나 리 때리려는데 바로 맞았고 다 했어. 그냥 오는 김에.
내가 때렸어, 바로. <laughs> 내 스킬 맞았어. 니 때리는 순간에. <laughs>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 다무가 딱 때릴 때 내가 공격해가지고 멈췄어, 니 앞에서.
그렇구나. 아, 오늘 타 없어, 다들.
부술 사람 나밖에 없으니까 타라랑.
우리 타 부술지 몰라? 애들 있는 줄 모른다.
다행인 점은, 아, 근데 이게 왜 뜨는 거지? 진짜? 구글?
더 좋은 건
구글이라 더 이해가 안 되네. 내가 구글로 뭐 하는 거 없는데. <laughs>
무섭네, 애들.
도일은 공이야, 뭐야? 공이네? 아, 도일 공이었네. 방인 줄.
근딜. 어디 공 굴려, 자식아. 공 굴리지 마.
왜? 애 공 좋아한다잖아. 어릴 때부터 공 굴리는 게 취미라 카나 애가.
내가 막았어. 그러니까 미식 축구로 막았지. 미식 축구.
<laughs> 타라는 오른쪽 타워 부수고 있네. 타라 쪽으로 가야겠다.
그러니까. 우리 분명히 아니. 오, 나무.
다무 아닌데 카로슈야.
카로시. 그러니까. 나무.
카로슈 존내 못하네. <laughs> 근데 내 아니었으면 타라 죽었다.
싸우.
내가 타라 지켜줌. 아, 도일?
독일 죽었나?
도일 왜 저래 아까부터? 계속 저러고 있는데. 게임하기 싫으면 말로 해. 말로 하기 싫어 저런 거구나. <laughs>
아, 시간 끝나한디 어디 바꾸고 있냐?
그게 있으면 좀 우리 못 도와주는데. 일단 도와줘 볼게.
살았어. 리프레시 아이자식 한티.
야, 공수. <laughs> 플로리아가 도와준 거 아니야 그냥? 단순하게.
나 그냥 살아왔는데 아무도 안 도전데.
플로리아 옆에 있었잖아.
얼마 없었는데. 나 안에 있었잖아.
아, 카로슈도 저기도 공 썼네, 까마귀. 너도 공 쓴, 나도 공 쓴다 하네, 애가. 아, 쟤 왜 저래, 진짜. <laughs> 참아, 도일아. 아, 도일아. 아, 이게 왜 저렇게 싸워?
아, 2200.
좆됐다. 나 죽었다. 아닌가? Good. 아, 플로리아 잘하네. 플로리아 믿고 게임해야겠다.
됐다. 플로리아 되게 살았어 방금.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카로슈 궁 맞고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카로슈가 진짜 약간 못하나 보네. 저기 다 공인 것 같은데? 그리고 3명. 타라 가만히 있네 아까부터. 좀 계속 좀.
저기야.
체력이 없어가지고 회복 중이야. 얘들아 갈게. 좀만 버텨봐.
뺏긴다. 아, 네, 뺏겼지.
뺏겼니?
아, 이거 보이라고 뭐하지, 지금. 그냥 가만히 있네.
바이바이.
뭐야. 내 까마귀가 죽였네. 개꿀.
갈라버려. 약해. 흩어져라.
아, 도일이 잡았네. 내가 잡는 건데 원래.
도망쳐봐.
이게 바로
흩어져라. 갈라버려.
<laughs> 됐다. 나 좀 세졌다.
더 좋은 걸?
그냥 플로리아가 싸울 때만 같이 싸워야겠다. 도일은 같이 싸우고 안 하는 게 낫겠다. 쟤 호응하면 이상해. 봐봐, 지금도 저지다가 체력 없는데. 쟤 뭐해? 너도 뭐해? <laughs>
들어가고 싶었어.
방해꾼은 사라져라.
옆에 독일 살짝 한디.
카로슈한테 물렸다, 도일.
그러니까.
아씨, 엘리 궁.
약하네.
아무도 없네.
엘리 궁 맞고 반타당해.
쳐봐.
나 유니크 없는 찐딴데.
도일이 너무 이상해, 지금. 왜 신발 유니크 있네, 너.
<laughs> 신발만 있는데.
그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속도는 빠르겠네. 빤스라이나 잘하겠네, 들어가는 거는.
콱콱콱콱. 아주 재밌구만. 아주 재밌어.
때려봐. 내가 가고 있거든.
헬도 있는데.
갈라버려. 어둠이.
계속 싸워봐. 놓쳤나?
헬도 없어.
바이바이.
아, 저기도 까마귀 공이구나. 죽었니?
저기야.
살아왔는데.
앞에 세 명이야 그냥. 내가 가니까 밑에 그냥 도망가던데.
도일 왜 저래? 도일 왜 저래, 도일.
앞으로 안 오고.
도일 또 왜 저래? 와, 진짜 애들 노답이다.
갈라버려.
아니, 도일 너무 노답이미, 첫째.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도일이 싸움 이상하게 하면 계속.
혼자 싸우잖아, 혼자 싸워.
아, 혼자 싸우면 문제고 들어가는 게 이상해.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가고 있어. 도일이 2대1로 싸워 계속. 2대1나 이상하게 싸우고 계속.
본인 탱커인 줄 알아, 지금.
그러니까 탱커처럼 싸워. 지 튼튼한 줄 알아.
키 하나 더 사야겠다.
1티밖에 없는 애들이. 나 2티인데 나 참 튼튼해. 튼튼할 거고. 아무것도 없네.
도일 어시 하나도 없는 거 봐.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얍.
내 옷이 2등이다.
얘들아, 누가 좀 와줘야지. 아, 트로퍼구나.
<laughs> 앞에서 꺼먹고 있네.
아씨.
괜히 갔어.
더 좋은 건?
4번 타워 가자.
뭐, 던질 거야.
갈라버려. 네 가치를 보여봐. 그럼 좋은 기회를 주지.
얘들아, 빨리 와줄래?
도일도 뭐야, 저기서. 그 타워 앞에서 저걸 보내.
어둠 드리운다.
됐다. 빠지자.
이 정도면 뭐 괜찮아.
타워 부선됐어? 전지 그런 용이.
도일 죽었어.
도일 저를 잘랐다. 도일 저 새끼는 뭐 아는 새끼지? 탄수충인가 쟤도? 궁 받고 죽었니? 그래도 궁 받고 죽었네.
타워에 안 쓸 건데. 아까 싸우고 있을 것 같은데.
더 좋은 건?
그래. 엘리가 궁 쓰네 계속. 이번 타워 아까 데미지 봤더니 이거 엘리 궁이었구나. 중앙에서 엘리 오는 거 막아야겠다. 엘리 궁 쓰네.
갈라버려.
상대가 카로슈가 존재감이 진짜 없네. 야, 뒤에 까마귀. 못 저기겠고. 도망쳐.
흩어져라.
도망쳐.
아, 공 막혔어. 안타깝구만.
갈라버려.
얘가 살려서 보내주네.
도망쳐. 도망치고 있니? 그래.
어.
까마귀 바로 앞에 있는지 몰랐네, 나는. <laughs> 그냥 들어갔는데 바로 앞에 있더라고 때렸는데. 개 놀랬네, 나도 그래도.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나 2T 2바야. 다 샀어. 튼튼해, 이제.
이번 트래프 먹긴 한데. 엘리 궁 막으려고 한 거였는데, <laughs> 까마귀 앞에 있고.
미셸도 있던데, 다 있던데, 세 명.
그러니까. 내가 믿은 순간 앞에 보면 다 있더라고. 나 까마귀, 그 엘리만 있을 줄 알았더니.
갈라버려.
Oh, shit. 아파. 미셸 궁 봤는데, 씨.
흩어져라.
2번 먹고 있지, 얘들아?
어. 위에 도일 같이 먹고 있네.
내가 라인, 카로슈다. 공성이네. 가자.
이제 같이 가야 돼. 근데 도일은 얼씨 없지.
도일 보고 우리 팀인 줄 알았는데, 컴도 도일이었네.
더 좋은 건?
이거. <laughs> NPC.
<laughs> 팀 아니었어요. 어, 죽었어. 바로 삭제.
호자 잡아, 호자. 넌 그거 맡은 거 하면 되고.
좋은 기회를 주지. 흩어져라.
또 오히려 끌어주네. 빼자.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다 잡았다. 호자 잡았으면, 놀래.
뭐야.
내려놔봐. 벽 쪽에 내려놓지. 그쪽 말고. 됐다? 맞아?
아이디 처음이라 산디. 아, 옷도 없잖아, 아이디가.
방금 다 봤는데? 기분 탓인가? 다 봤는데? 버그인가?
더 좋은 건 이리로.
플로리아가 잘해가지고. 도일이 쓰레기긴 한데. 아씨. 못 구했네. 아, 앞에 까마귀 잡을 수 있었는데, 미셸 아니면. 미셸이 계속 거슬리네. 미셸이 계속 방해 안 해.
미셸이다, 미셸.
공 굴러와요. 그거 너무 짜증나. 3번 trooper 뺐고, 한타 이기면 끝나겠다. 3번 먹어야겠네. 공성이네. 먹으면 되겠다. 야, 번개 친다, 조심해.
어디 드리운 발광수 치워.
아, 뺏겼어. 미셸 때문에.
내가 뺏겼다고?
사라져라.
아, 맞네? 뺏겼네? 아, 내가 먹은 줄 알고.
미셸 공이 뜬대. 어, 도일 뭐하노?
이 새끼 죽여봐. 계속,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기회란다.
지금 올라갔어.
내가 밀었으니까.
바이바이.
뭐, 그냥 타워 때문에 이기겠는데?
쭉 들어가자. 타라 있어. 타라 어디 갔어? 왜 타라 여기 있어? 뒤에 없네?
타워 뒤에 지켜갔다.
밤을 사라져라.
수고. Perfect game. Perfect game!
<laughs>
<laughs> 이런디 춤도 춰주자.
그런데, 뭐, 도일 탱커 더 많이 죽었네.
도일이 혼자 계속 들어갔다니까. 끝까지 계속 싸우고 돼. 하루 종일 싸우고 돼, 얘가.
아주 짜릿한 시간이었어.
근질처럼 있구나, 얘가.
일단 퍼펙트 게임 깔끔하게.